비주 비주 이게 콘플레이크가 먹고 싶다. 비주 산책 한 1시간 가자. 아, 비주. 비주 이리와. 비주. 비주. 비주! 어이가 없네. 드라이 하자, 이리와. 이리와. 비주. <laughs> 난리다. 짠. 내가 좋아하는 농당고. 더러운 오빠 창문도 찍혀. <laughs> 아, 배고파. 나 카드 해주세요. 호호. 호호, 수영장. 완전 작다. 그냥 이거 TV 보면서 그냥 물놀이 하는 수준이잖아. 오, 침대. 침대도 그냥 방 안에다가 이렇게 있네. 오, 좋다.
맛있겠다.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버섯도 갖고 왔어.
춥다, 그리고.
어쩔 수 없어. 1년이나 됐네요.
벌써 1년이나 됐네요.
벌써 1년.
짠! 쩔지?
나는 못 써.
못 썼다고? 뜯는다. 2분 지났겠지? 무인 발권기야? 무인 발권기야?
안 되나?
아니, 이거 너무 어둡잖아. 엄청 밝게 해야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안 돼?
얘를 최대한 밝게 안 돼? 오빠가 그러면 이거 인터넷을 일부러 검은색으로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지.
아니, 그래도 바코드는 조금 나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laughs> 웃기네. <laughs>
네. 아, 그래요?
야호, 꽤 조용한데?
안에는 조용할 것 같아. 이런 게 있나?
나. 오호.
역시 사람이 없으니까 둘이서 이렇게 딱 틀어주면 좋다.
오호. 응. 응. 코시국 최고.
<laughs>
사람 많았으면 우리 여기 뻘쭘하게 다른 사람들이랑 앉아.
8명. 그러면 너 6명으로 해도 솔직히 뻘쭘하다.
응.
4인 가족이랑 같이 타면.
옆에서 아빠! 아빠 이거 봐봐. <laughs> 땡땡아 뛰면 안 되지. 다른 사람들 있는데. 그래서 괜히 막
막 이상. 아니야, 상관없는 것 같아.
신기하다. 배도 밑에 저렇게 레일이 있어?
배는 밑에 레일이 있는 게 아니지.
배경을 찍는 거야. 사실 뭔 배경인지는 모르겠어. 그냥 미세먼지 낀 여수 도시 배경?
징그럽다.
<laughs> 너무 사랑을 갈구하는 것 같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장난치는 거 봐봐. 우리 크리미 같아. 아, 귀여워. 나 콜라. 똑같은 거 시킨 거야?
응.
맛있다.
맛있어?
아니지, 뭐. 짜잔. 들어갑시다. 사진 찍으러.
얘는 루프탑인 거야.
그렇네. 마음에 들어. 넌 마음에 들어. 이 풍경과 같이 담아야지. 느낌 있네. 너를 일단은 이렇게 한다.
고구마 같은데 누가 안 먹고 있어. 뒤로 까먹네.
고구마. <laughs> 사과 아니야?
사과인가?
사과 같은데? 천국의 계단으로 가는. 깜짝이야. 떨어진다.
아, 여기 3명 이상 올라가면 무너질 수도 있나?
무서워. 진짜 천국으로 갈 수 있구나. <laughs> 그래서 천국의 계단이었어?
그런 거야?
와, 진짜 이쁘다.
너가 딱 좋아하는 그런
너무 귀엽다. 카페 맞지?
카페라고 카페 뭐 일단
아, 너무 귀엽다.
그냥 피었는데?
너무 이뻐. 이런 집은 또 어떻게 구하셨대?
영업 중. 귀여워.
귀여워. 와, 이거 나 졸업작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감성 알지?
<laughs> 심.
그 쉼, 그. 빛 노출 왜 이래? 아, 이쁘다. 예쁘다. 수동이야, 초점이.
뭐야, 칼 귀여워.
우와.
모던 하우스 같은.
모던 하우스 거라고?
MHD.
모던 하우스다. 모던 하우스다. 나 이런 데서 살고 싶어.
여기 이쁘게 해놨다 이거.
마지막 하이라이트 식당. 레스토랑. 아, 추워. Bamboo. 뱀부스야, bamboo야.
뱀부 수육. 뱀부 수육.
<laughs> 아니, 바람 너무 심한데? 대나무 사라질 것 같은데? 마지막 하이라이트. <clears throat> 원래 음식이 하이라이트가 돼야지, 맞지? 케이크는 아니지만 스테이크로 우리 1주년을 축하하는 거.
응.
Thank you.
이거 가자.
와, 샐러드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응.
오빠 고마워.
나도 고마워.
뭐가?
응?
편지 써줘서?
축복가 안 깨져서. <laughs>
1년 동안 축복 안 깨준 답내로 이렇게 1년, 1주년 사주고 그러는 거야?
어. 응, 응.
내년에도
50주년까지 가면 내가 더 멋있는 거 해줄게.
레이디백?
그럼 내가 50년 뒤에 레디백 받을래? <laughs>
50년 뒤면 거의 그 다이아 관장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50년 뒤에는 내가 실버타운 엄청 좋은 데로 데려다줄게. 뭐 대학을 졸업하다 아니면 뭐 일을 하고 있던지.
나왔습니다. 여기 새우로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라볼까? 오빠 잘라줘. 색깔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 색깔이야.
응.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비주얼! 비주? 비주려? 잠 오는 거야?